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기능과 실체입니다. 기능과 실체인데 제목이 약간 철학적이라고 생각하실 텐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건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얼마든지 하고 있는 일이고 우리가 그것이 구분이 잘 안 될 뿐이지 우린 기능과 실체 사이에서 방황하고 신앙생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몸에는 장기들이 있습니다. 장기들은 각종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폐, 신장, 간, 눈, 코, 귀, 입 각종 그런 장기들은 그 기능을 갖고 있고 그 기능이 제대로 잘 발휘하면, 기능을 발휘하면 우린 건강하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 기능을 잘 발휘하지 못하면 우린 건강하지 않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어떤 기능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그 기능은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눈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눈, 코, 귀, 입, 우리 몸 안에 장기 엑스레이로 우리 다 들여다보고 피검사하면 어떤지 우리 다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우리 몸만 기능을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사회도 기능을 갖고 있고 정치도 기능을 갖고 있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도 기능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며칠 전 제가 그 뉴스를 봤는데 미국에서 왜 실업률이 높은가라고 하면서 여러 가지 이유를 말하지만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팬데믹으로 사회적 기능이 죽었다는 겁니다. 사회적 기능이 죽었을 때 사람들은 그 기능에 대응하기 위해서 새로운 기능을 만들기 위해서 실업률이 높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기능이 있는데 그 기능에 맞춰가거나 그 기능을 이겨내기 위해서 또 다른 기능을 만들어낸다는 겁니다. 근데 기능이라는 것은 제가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비인격적입니다. 굉장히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기능을 보여주시지만 하나님이 보여주신 기능에서 우리가 제대로 이해하지 못할 때 우리는 힘들게 신앙생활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 뉴스를 보면서 제가 그 어떤 40대 젊은 여성인데 아이를 키우는 분인데 자기는 직장을 관둔다는 겁니다. 팬데믹으로. 왜 관두냐? 자기의 기능이 있었는데 자기는 지금까지 커리어 우먼으로서 자기가 일하는 기능을 쌓아서 성공하는 것이 목표였는데 이 팬데믹으로 아이들의 기능이, 가정의 기능이 역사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제대로 움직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는 직업을 관두겠다는 겁니다. 즉 자기의 기능보다 아이와 가정의 기능이 더 중요해서 자기의 기능을 포기하는 그 모습이 있습니다. 또 하나는 50대 된 부부인데 이 두 부부가 완전히 retire를 했습니다. 50대 초반인데 왜 retire냐?
내가 지금 이런 팬데믹 상황에서 일하는 게 과연 무슨 의미가 있느냐. 일이 제대로 기능을 발휘 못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집 팔고 차 팔고 다 팔아갖고 그냥 자동차 하나 사갖고 미국을 전국을 여행 다닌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또 기능을 찾아가는 겁니다. 어떤 기능을 찾아가냐면 내가 갖고 있는 기능이 워킹하지 않을 때, 제대로 작동하지 않을 때 일하지 않는 것이 오히려 자기가 좋은 기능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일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저는 뉴스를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다는 말씀입니다. 그러기에 우리 몸에 신체적 기능이 있습니다. 그러나 정신적 기능이 있고 사회적 기능이 있고 정치적 기능이 있고 경제적 기능이 있다는 말씀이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제가 지금 기능을 말씀드렸는데 우리는 기능에 익숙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떤 기능을 발전시키고 또 다른 기능을 만들어내는데 이렇게 되면 우리가 우리의 실체를 잊어버립니다. 기능에 집착하면 실체를 잊어버린다는 말씀이 됩니다. 다시 말씀드린다면 우리가 이런 기능 속에서 하나님의 실체를 찾아야 됩니다. 나의 실체를 찾아야 된다는 말씀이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실체를 찾고 나의 실체를 찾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기능을 이해하게 됩니다. 문제는 뭐냐면 오늘날 우리는 하나님을 너무나 기능적으로 바라봅니다. 기능적으로 바라보기 때문에 하나님의 실체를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들이 신앙생활이 굉장히 힘들고 고달퍼졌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실체, 그거를 찾으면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기능으로 우리는 이 세상을 자유롭게 기쁘게 감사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게 하나님의 실체를 우리가 찾아야 된다는 겁니다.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너무나 기능적으로 되다 보니까 하나님의 실체를 기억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실체가 무엇인지 모른다는 겁니다. 오늘 성경 본문이 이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앗수르의 2차 공격이 됩니다. 지금 앗수르의 산헤립이 모든 유다성을 다 점령하고 이제 예루살렘 성 하나만 남겨놨습니다. 그것만 점령하면 끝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겠지만 1차 전쟁 때 그 앗수르의 산헤립이 은 300달란트, 금 30달란트를 내놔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제가 설명드렸지만 히스기야가 어떻게 했습니까? 성전에 있는 금은 다 모아내고 왕궁에 있는 거 다 모아내서 앗수르 왕에게 전달하고 그 예루살렘 성이 파괴되는 것을 겨우 막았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1차 전쟁을 마쳤습니다. 근데 1차 전쟁을 마친 후에 히스기야가 2차 전쟁을 준비하는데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2차 전쟁 준비하면서 한 가지 한 일이 뭐냐면 예루살렘 성의 그 물이 적들이 사용하지 못하게끔 성 안으로 끌어들였습니다. 그리고 역사적으로 보면 히스기야가 다른 나라 앗수르의 적들과 동맹 관계를 맺고 앗수르를 괴롭히기 시작합니다. 이것을 알게 된 앗수르의 산헤립이 히스기야를, 유대를 제2차 공격한다는 말씀이 됩니다. 그런데 2차 공격은 지금 어디서 벌어지고 있냐면 예루살렘에서 45km 서남쪽에 떨어진 라기스라는 곳에 있습니다. 그건 높은 성인데 아마 여러분 성지순례 가면 가보십니다. 물도 있고 또한 적들이 사방에서 공격해도 적을 퇴치할 수 있는 그런 요충지가 됩니다. 그래서 그곳에 있고 그리고 히스기야를 이제 공격하겠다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1차 전쟁 때 패배를 했습니다. 누가? 유대가. 그러니까 2차 전쟁도 곧 일어나기 직전입니다. 그러기에 우리 지난번에 봤지만 산헤립의 그 사신 랍사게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앗수르의 신과 싸워 이긴 신들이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앗수르의 신과 싸워 이긴 신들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너희 하나님 여호와도 우리에게 패배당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말을 들은 히스기야가 너무나 두려운 겁니다. 두렵고 그 말을 듣고 떨림으로 인해서 지금 어찌할 바를 모르는 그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히스기야는 종교개혁가입니다. 다윗 이후의 최고의 왕입니다. 그런데 히스기야가 뭘 잘못하고 있냐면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데 하나님을 기능적으로 바라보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실체를 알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그가 지금 그 앗수르의 왕이 2차 공격할 때 우리가 1차 전쟁에 앗수르의 신에게 하나님이 패배했기 때문에 2차 전쟁에서 패배하면 우리는 앗수르의 똥과 오줌을 먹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즉 산헤립이 자신의 신을 기능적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신은 강한 신이다. 싸움을 잘하는 신이다. 세상 모든 신들과 전쟁 이겼다. 근데 그 얘기를 듣는 순간 히스기야도 똑같이 이해하는 겁니다. 맞아, 우리 하나님이 1차 전쟁 때 졌어. 2차 전쟁 때 우리 질 수가 있어. 뭘로 이해했습니까? 기능적으로 이해한 겁니다. 기능적으로 이해했다는 말씀이 됩니다. 그러기에 기능적으로 이해할 때에 히스기야는 지금 두려워하는 겁니다. 여러분, 기능이 뭡니까? 무엇인가 나에게 해줄 수 있는 겁니다. 무엇인가 하는 겁니다. 어떤 역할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어떤 역할을 하실 거야. 그 역할을 함으로 우리는 이 전쟁에서 이길 수 있을 거라고 히스기야는 계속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히스기야가 고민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히스기야가 하나님의 손길을 지금 알지 못한다는 말씀이 됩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기능적으로 생각한다는 말씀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 어떻게 하나님 기능적으로 생각합니까? 여러분 대화 속에 나옵니다. 하나님 얘기하면 여러분 전부 다 어떤 얘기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일을 기억합니다. 아, 그건 틀린 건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런 은혜를 주셨습니다. 내가 힘들 때 괴로울 때 이렇게 도와주셨습니다. 내가 어려움 당할 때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인도하셨습니다. 그런데 이게 하나님을 아는 것 같지만 알지 못하는 겁니다. 이게 무서운 겁니다.
오늘날 교회에 만연된 것이 뭐냐면 하나님에 대해서 기능적으로 설명하다 보니까 아 그래, 하나님은 나에게 은혜 주시고 복 주시는 하나님이야 라고 분명히 믿고 살아가는데 그것이 제대로 하나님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실체는 뭡니까? 이 실체라는 것은 제가 영어 번역으로 한다면 true입니다. 하나님의 존재 그 자체는 뭐냐면 사랑, 거룩, 의로우심, 자비, 은혜, 심판, 분노, 이런 하나님의 실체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실체에 대해서 전혀 생각하지 않아요. 하나님 뭘로만 이해하는 기능적으로 이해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히스기야가 계속 괴로움을 당하는 거예요. 뭘 괴로움을 당하냐? 우리가 1차에서 졌는데 2차에서 질 거니까 어떻게 하겠느냐? 그런 괴로움을 당한다는 말씀이 됩니다. 우리 자신에게도, 여러분 자신에게도 실체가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실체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정신, 마음, 정직, 성실, 태도, 여러분의 그 실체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실체는 죄송하지만 형이상학이에요. 볼 수가 없어요. 여러분이 정직하다는 것, 여러분 자신이 때로는 볼 수가 없습니다. 그걸 나타내는 것도 쉽지 않아요. 여러분이 신실하다, 여러분이 착하다, 여러분이 좋은 사람이다, 그거는 참 나타내는 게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실체는 형이상학적입니다. 그러나 형이하학적인 것이 있습니다. 기능입니다. 내가 어떤 일을 한다, 어디 가서 돈을 번다, 어떤 사람이다, 어떻게 살아간다, 무엇을 한다, 사람들이 딱 보면 다 압니다. 사람을 기능적으로 이해하고 있다는 겁니다. 내가 병원에서 일하고 있다? 아, 저 사람 간호원이다. 내가 교회에서 일하고 있다? 저 사람 목사다. 기능적으로 보는 겁니다. 세상은 사람을 기능적으로 봅니다. 저 사람이 얼마나 정직하고 성실하고 의롭고 착한지 관심을 갖지 않는다는 겁니다. 문제는 뭐냐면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을 그렇게 이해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그렇게 이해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이 랍사게의 조롱을 받은 히스기야가 오늘 본문에서 어떻게 합니까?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갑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굉장히 놀랐어요. 야, 어떻게 거기 올라가나. 그리고 올라갈 때 저는 그런 상상을 했습니다. 이 히스기야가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갈 때 성전 문을 열었을 겁니다. 문을 열 때 그 성전 문에 있던 금덩어리, 금박지 누가 벗겨냈습니까? 히스기야가 벗겨냈어요. 성전 기둥에 있던 금 그 칠한 거 누가 벗겨냈어요? 히스기야 벗겨냈어요. 그렇게 벗겨낼 수밖에 없었어요. 왜? 하나님을 기능적으로 이해했으니까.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히스기야가 앗수르의 왕을 하나님이라고 합니다. 내가 당신께 죄를 졌습니다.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히스기야가 종교개혁자고 다윗 이후의 최고의 왕이라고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정말로 하나님을 잘못 이해할 때 어떤 인간이 되냐? 하나님의 실체를 모르는 사람이 됐다는 말씀이 됩니다.
그런 문을 열고 성전을 들어갔습니다. 저는 그 상상을 해볼 때 과연 어떤 마음이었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신이 1차 전쟁에 패배당한 증거를 보고 있는 겁니다. 성전을 그렇게 들어간 겁니다. 들어가서 어떻게 하냐? 신하들을 모아놓고 이사야에게 가서 말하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도 히스기야가 완전히 기능적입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산모같이 아이를 낳을 수 없다는 겁니다. 산모면 아이를 낳아야 되고 출생을 시켜야 되는데 아이를 낳을 힘이 없어서 내가 이제 죽어간다는 겁니다. 자신도 뭘로 이해하냐면 기능적으로 이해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이제 힘이 없어 망해서 죽어간다고 그렇게 합니다. 그러기에 환난, 책벌, 능욕을 당한다. 그렇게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아이를 출산하는데 출산할 힘이 없다. 고대 사회에서 산모가 아이를 출산하지 못하면 산모도 죽고 아이도 죽었습니다. 다 죽는다는 겁니다. 지금 뭘로 자신을 이해하고 있습니까? 기능적으로 이해하고 있다는 말씀이 됩니다. 그러기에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을 기능적으로 이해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렇게 신앙생활을 했고 그렇게 훈련을 받았기 때문이라는 말씀이 됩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많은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실체만 제대로 이해한다면 우리는 문제 해결이 이미 다 됐습니다. 다 됐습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이 히스기야가 얼마나 하나님을 기능적으로 이해했냐면 제가 성경을 본문을 준비하면서 정말 깜짝 놀랐어요. 여러분 1차 전쟁 패배할 때에 히스기야는 하나님 찾지 않았어요. 하나님 이름 부르지도 않았어요. 이사야 선지자 찾지도 않았어요. 2차 전쟁의 위기가 찾아왔을 때 히스기야가 처음으로 이사야 선지자 찾습니다. 하나님 찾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무서웁니까? 끔찍한 거예요. 평생 예수를 믿고 하나님 믿는다고 하고 하나님의 칭찬받는 다윗 위의 최고의 왕이라고 하지만 자신의 삶 속에서 하나님 찾는 기록이 안 나와요. 그러기에 1차 전쟁 때 앗수르 왕을 나의 하나님 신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2차 전쟁 때는 기껏 한다는 게 누구냐면 이사야 선지자에 가서 물어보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실체가 나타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런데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하나님의 기능을 질문합니다. 참 이상해요. 뭐라고 질문하는 건 우리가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기능적으로 대답하세요. 19장 7절 보세요. 어떻게 대답하십니까?
내가 한 영을 그의 속에 두어 그로 소문을 듣고 그의 본국으로 돌아가게 하고 또 그의 본국에서 그에게 칼이 죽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더라. 자, 보세요. 저 보세요. 하나님이 분명히 내가 이 앗수르 왕을 어떻게 처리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히스기야가 기능에 익숙한 사람이기 때문에 아, 하나님께서 앗수르 왕을 저렇게 조국에 돌아가면 반역으로 인해서 죽게 될 것이라고 분명히 믿었습니다. 근데 성경이 더 무서운 건 뭔지 아십니까? 저 얘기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앗수르 왕이 다시 한번 공격을 한다니까 두려워 떠는 모습이 성경에 계속 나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그래 내가 기능으로 내가 앗수르 왕을 처단할 거야, 걱정하지 마 했는데 기능에 익숙하다 보니까, 하나님을 기능적으로 이해하다 보니까 앗수르 왕이 다시 사나이를 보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 하나님 말 믿지 마라. 하나님이 너희 나라를 유대를 우리에게 넘기지 않겠다고 한 말 믿지 말아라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다시 얘기합니다. 우리 신 앗수르의 신이 모든 전쟁에서 모든 신들에게 다 이겼다고 그렇게 설명한다는 말씀이 됩니다. 그런데 성경 잘 보세요. 히스기야가 두려워 떨며 어찌할 바를 모른다는 겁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게 별안간 반전이 됩니다. 어떻게 반전이 되냐면 저는 그 이유를 찾지 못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그 내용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히스기야가 하나님을 처음으로 실체적으로 만납니다. 실체적으로 만납니다. 그러게 14절 보세요. 14절. 히스기야가 사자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보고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서 히스기야가 그 편지를 여호와 앞에 펴놓고, 성경이 무섭죠? 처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간 겁니다. 처음으로 편지를 펴놓는 겁니다. 이게 히스기야예요. 이게 우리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문제와 어려움에서 하나님을 찾는다고 하는데 기능적으로 가면 이렇게 갑니다. 하나님의 실체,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신실하심과 자비와 사랑에 대해서 이해가 안 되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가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히스기야가 처음으로 성전에 올라가서 그 편지를 펴고 있다는 말씀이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제가 굉장히 참 이 말씀을 해석하면서 놀란 게 뭐냐면 성전에 올라갔어요. 그럼 성전 어느 곳에 올라가서 그 편지를 폈을까요? 어느 곳에 올라가서? 그 다음 절 보면 하나님의 그룹이라는 것이 나옵니다. 히스기야는 성전 안에 지성소에 들어갔습니다.
이게 굉장히 놀라운 거예요. 여러분, 성전의 기능은 성소와 지성소가 있습니다. 성소는 제사장 들어가는 곳이고 지성소는 1년에 한 번 대제사장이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대제사장이 들어갈 때마다 두려움과 떨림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성경에 보면 몸에 밧줄을 묶습니다. 방울을 답니다. 왜? 하나님이 대제사장이 진노하면 그 대제사장이 죽습니다. 그러면 사람이 들어가서 꺼내올 수 없어요. 그러면 몸에 밧줄을 담은 걸 끌어내야 됩니다. 방울 소리가 나지 않으면. 그런 곳이 바로 지성소입니다. 가장 거룩한 겁니다. 그러게 The Holy Most, 가장 거룩한 곳에 히스기야가 들어갔어요. 그런데 무슨 편지 갖고 들어갔습니까? 하나님을 조롱하는 편지를 갖고 들어간 거예요. 하나님을 조롱하는 편지를 갖고 그거를 하나님 앞에 펼쳐놓은 거예요. 이게 얼마나 놀라운 겁니까? 하나님 앞에 나갈 때 조금이라도 거룩하지 않으면 하나님 분노하십니다. 그런데 히스기야가 하는 짓을 보면 여러분, 왕이 지성소에 들어가면 하나님은 죽였습니다. 지성소는 대제사장만 들어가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성전의 기능이 나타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실체만 나타난다는 겁니다. 뭐가 나타나냐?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하심과 은혜와 하나님의 그 말씀이 지금 히스기야에게 충만하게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어떻게 히스기야가 죽음을 각오하고 하나님께 나가는 겁니다. 그 편지, 부정한 편지, 하나님을 조롱하는 편지를 하나님 앞에 두고 나가는 겁니다. 어떻게 저런 일을 할 수 있을까? 무엇 때문에 할 수 있을까? 이유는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실체를 알게 됐을 때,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됐을 때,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됐을 때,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를 도우신다는 그 실체를 알게 됐을 때 담대해지는 겁니다. 두려움이 없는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런 하나님의 실체에 대해서 이해력이 우리가 갖고 있는가 합니다. 오늘 하나님이 어떠한 상황에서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책임져 주실 것이란 그 하나님의 실체를 우리가 갖고 있는가 생각해 보셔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성전 기능으로 보면 하나님은 히스기야를 죽여버려야 됩니다. 왕이 어떻게 지성소에 들어가고 그 다음 구절 보세요. 그룹 사이라고, 그룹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살려주셨다는 말씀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실체라는 말씀됩니다. 그러게 우리가 하나님을 기능적으로 이해하면 하나님 제대로 알지 못한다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는 자꾸만 어떤 훈련이 되냐면 하나님을 기능적으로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제가 그걸 틀렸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순서가 바뀌었다는 겁니다. 뭐냐면 하나님의 실체에 대한 확신과 이해가 있을 때에 우리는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 당연할 수 있어요. 문제는 뭐냐면 하나님에 대한 실체가 없습니다. 기능적으로만 이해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러게 하나님의 기능이 우리에게 나타나지 않을 때 우리 어떻게 합니까? 욥하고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의 실체를 모르니까 욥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원망하죠. 자기 자신 저주하죠. 왜 하나님 나에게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라고 그렇게 한다는 겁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을 기능적으로 이해해요. 예수 믿으면 복 주신다, 건강 주신다, 잘 되게 해주신다. 제가 수없이 수없이 말씀드립니다. 저는 그거 부정하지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때로는 고난도 주셔요. 눈물도 주셔요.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끌고 가는 그 자리에 앉혀놓기 위해서 우리에게 고단한 삶을 살게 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그런 하나님의 실체를 이해하지 못하고 기능적으로 이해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 예배 마찬가지입니다. 기도 예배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수요 예배 얼마나 중요합니까? 여러분, 기도하는 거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러나 우리가 정말로 이 기도와 예배를 기능적으로 이해하고 있다면 안 됩니다. 이 예배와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 하나님의 실체를 만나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기도 예배가 뭐가 되냐면 짐이 돼요. 의무가 돼요. 하나님의 실체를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고 자비의 하나님이라는 말씀이 됩니다. 그러기에 15절 보세요. 이제 히스기야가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15절. 그 앞에서 히스기야가 기도하며 하여 이르되 그룹 위에 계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천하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여러분, 지금 이 고백은 히스기야가 지금까지 보여준 그 고백하고 완전히 다른 겁니다. 하나님 우주 만물의 창조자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를 저 적들로부터 이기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실체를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우주 만물의 창조자십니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다는 겁니다. 히스기야가 하나님을 더 이상 기능적으로 이해하지 않습니다. 기능적으로 이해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뒤에 가면 다시 한번 나오는데 기능적으로 이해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베드로가 예수님 모른다고 부인하고 저주하고 맹세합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은 30에 팔았습니다. 두 사람 다 왜 한 사람은 예수님 모른다고 부인하고 저주하고 맹세하고 한 사람 왜 은 30에 팔았습니까? 예수님을 기능적으로 바라봤어요. 저 예수가 정치적 메시아다, 사회적 메시아다, 우리의 메시아다, 기능적으로 일을 해야 될 텐데 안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예수님의 실체를 모를 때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은 30에 팔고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고 저주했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베드로는 뭘 기억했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했습니다. 성경에 보면 닭이 울 것이라는 그 말씀을 기억했다지만 그 말씀을 다른 말로 풀면 예수님의 실체를 기억한 겁니다. 아, 예수님이 어떤 분이지. 그 예수님의 실체를 기억할 때 베드로는 죽지 않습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 나가 당당히 섭니다. 근데 가룟 유다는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의 실체가 기억나지 않았어요. 성경은 자신의 양심의 찔림을 받았어요. 그러게 스스로 목숨을 끊습니다. 여러분, 이건 간단한 얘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실체를 우리가 제대로 알고 있다면 우린 세상 무서운 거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실체, 하나님의 사랑이십니다. 정말로 이걸 고백하는데 그 사랑에 대해서 감동하기 이전에 그 하나님이 사랑이시라고 우리가 믿는다면, 확신한다면 우리 걱정하지 않습니다. 감사와 기쁨으로 얼마든지 살아갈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러기에 저는 그 가룟 유다가 예수님의 실체를 제대로 이해했다면 기독교 역사는 달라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예수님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다는 말씀이 됩니다. 그리고 히스기야가 하나님을 이해할 때 우상을 이해하게 됩니다. 그것이 18절입니다. 18절. 그렇게 무서워하던 우상을 어떻게 이해하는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그들의 신들을 불에 던져 싸우니 이는 그들의 신이 아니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 곧 나무와 돌뿐이므로 멸하였느니라. 이게 히스기야예요. 그 전에는 앗수르의 신 그럼 두려워 떨면서 옷을 찢고 난리를 피던 그가 하나님의 실체를 만났을 때 자기에게 가장 고통을 주는 앗수르의 신이 나무와 돌이라는 겁니다. 사람이 만든 것이라는 겁니다. 아무것도 아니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은 기능적입니다. 그러게 어느 사회학자가 말한 것처럼 우린 기능적으로 살다 보니까 똑같은 집에서 똑같은 음식 먹고 똑같은 차 타고 똑같은 옷 입고 똑같이 살아가요. 제가 서울 가보니까 서울은 진짜 똑같이 살더라고요. 살림살이도 똑같고 집도 똑같고 다 똑같아요. 옷도 똑같아요. 그거 왜 그렇게 됐습니까? 기능적으로 살기 때문입니다. 내가 갖고 있는 기능 저 사람이 갖고 있다면 나도 그렇게 기능을 가져야 된다는 말씀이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사람이 기능이 되면 로보트가 됩니다. 여러분, 사람이 기능화되면 하나님을 잘못 이해하면 사람은 로보트처럼 신앙생활해요. 하나님과 나와 사이의 인격적 관계, 자유와 기쁨과 감사가 사라집니다. 그저 하나님은 벌 주신 하나님, 내가 조금 잘못하면 어려움 주는 하나님. 이거 하나님 잘못 이해한 거예요. 하나님의 실체가 아니라는 말씀이 됩니다. 왜? 신앙생활을 기능적으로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능적. 누가 그렇게 했습니까? 히스기야가 했어요. 히스기야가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도 이런 기능적에서 벗어나야 하고 하나님의 실체를 찾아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실체를 찾을 때 우리는 자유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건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유로운 삶, 기쁨의 삶, 감사의 삶을 살게 됩니다. 우리의 현실을 이겨내게 됩니다. 이렇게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